이거 하는 거잖아 지금.
그치.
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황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미스터황의 도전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도전은 스켈레톤 국가대표 선수죠. 윤성빈 선수의 제자리 높이뛰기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윤성빈 선수가 예전에 여러 TV 프로그램, 뭐 러닝맨, 뭉쳐야 찬다 프로그램에 나와서 제자리 높이뛰기 하는 장면을 연출했는데, 거기서 최근에 뭉쳐야 찬다 출연했을 때 134cm 높이뛰기를 성공하는 걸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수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국가대표 선수의 높이뛰기보다 더 뛴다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지만, 자, 오늘 도전을 통해서 국가대표의 수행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 직접 체험해보고, 또 가능하다면 그 134cm 그 중간 그 언저리 비슷하게라도 한번 가보도록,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전 일주일에 한 번씩 같이 크로스핏 하는 2PM 크루 멤버분들과 함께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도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나요? 60. 지금 60. 자, 그럼 60cm부터 가볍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서 오케이. 아우, 76이네, 76.
자존심!
와, 진짜 이거 아니 그냥.
자, 그러면은
이게 하나에 5cm짜리야.
60cm.
줄자로 재볼까요?
86이네, 86. 오!
96. 이렇게 하면은
잠시만요.
96.
96. 96.
자, 갑자기 3타라고 돌아왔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어디 겁만 안 먹으면 돼요. 한번 제자리에서 한번 뛰어보실래요, 여기서 그냥 제자리에서? 아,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걸린 것 같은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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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죽어, 하나 죽어. 아, 이거 쉽지가 않네.
자, 그럼 이게 91cm.
네, 91cm.
제가 봤을 때 할 수 있는데 겁먹으셔서 약간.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다시.
아니야, 아니야, 됐다.
96.
그러면 1cm?
와.
아, 이거 안 했어.
어우.
높다.
1m 1.5.
1.5.
1m 1.5.
1.5.
네.
오케이.
채영이 한번. 네.
이거 하나 못할 뻔했네.
이게 96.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있다.
아, 아니, 내가 120이야 너무 희한한 거야.
심리적으로 106.
하나 올라오는 건가?
아우.
무게중심.
와.
오케이.
와.
이게 106인가요? 106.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그러면은 네.
이게 다 저 한번 더 할게요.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100일. 1m 정도 떴다 가면은 뭔가 좀 말할 게 있잖아.
아, 그쵸, 그쵸.
세 자리는 해야지 그래도.
손을 딱.
손. 아, 됐는데. 아우, 잘라버려야 돼.
잘했어.
성취감이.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자, 그러면은 지라코치님하고 저하고.
아,
파이팅.
겁먹지 마.
이제
112입니다.
112cm.
야, 아니.
한번 도전해보실게요.
야, 이거 씨. 일단 맛보기로.
제자리 한번 뛰어보시겠어요?
될 것 같아.
돼요. 아이고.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자꾸 발이 걸리네. 아.
먹어. 그럼 한번 가위에 세보겠습니다.
아, 최후의 1위, 최후의 1위.
와, 좋아, 좋아, 미스터 황. 너는 몇이야? 네. 미스터 황,
112cm.
가자. 오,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아, 근데 100.
134는 어떻게 돼?
그거는 안 되겠다. 쉽지가 않다.
116.5?
네, 6.
116?
역시.
공중에서 뭘 하나 더 할 여유가 있어.
와, 무서운데?
그러다 우리 바닥 다 뜯겠는데 이거?
오케이. Let's go! 대단하다.
야, 이거 했으면 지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멋있다.
이제 이거 딱 하면은
와, 장난 아니야.
야, 다 따라왔어.
그래서
130.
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소희 씨 어깨 위로 올라가는 거랑 똑같아.
제 어깨 위인데요, 진짜 이거?
지금 어깨 위로 올라간 거예요, 거의 사람 어깨 위로.
132cm.
아하!
아니 지금 WOD 한번 하고 지금 이거 하는 거잖아 지금.
그렇지.
오, 여유 있어.
그거 안 하고 있으면은
여유 있어. 32.
132cm.
명치 넘었다.
와, 이거를
가자.
아하!
네!
못 나는데 이거 진짜.
허벅지가!
할 수 있어! 야, 미쳤다 진짜.
자, 윤성빈 기록을 도전해봐야지. 근데 이게 지금 넘으려면 3cm만 올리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 5cm짜리잖아.
네, 3cm인데 2cm. 이거는
137cm.
7.
자, 137cm예요. 137.
네, 137 보였어요. 네.
와, 이거는
여기 넘어지겠다.
이걸 찍자고 한 이유가 있었거든.
와, 진짜.
와, 이건 와, 이건 진짜
야, 근데 이건 진짜 대단하다.
이게 쉽지 않은 거야.
Let's go.
제자리에서
134cm 이제.
137.
137.
어서!
유튜브 각 나왔다.
이걸 넘어야 돼, 그죠?
그렇지, 이걸 넘어야.
이걸 넘어야 돼.
해야 돼.
자, 조회수 10만이 되냐?
이걸 넘어야 돼.
10만 이상.
이걸 넘어야 돼.
자,
이거 못하면 안 돼.
10만.
구독자 1000명이 느는 거야. 이거 한번 하면 할 수 있습니다.
Let's go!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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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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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137cm.
아씨.
진짜 아니요.
한 거야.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올라갈 수 있어.
높이 충분해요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
중심만.
와, 이거 봐. 자. 내가 어지러워. 와, 내가 어지러워. 와, 야, 잠깐 있어, 잠깐 있어. 다시 올려. 다시 올려. 혹시 안 믿을 수 있으니까.
제대로 나왔어 이거.
다시 올려, 다시 올려.
야, 창순아.
아, 진짜요?
각 나왔다.
137.
와, 137cm.
와, 미쳤다.
와, 와, 쫙.
이거 봐봐, 이거. 우와.
이거 나왔어.
아니, 내가 숨 죽여가지고 와, 내가 막 딱 하니까 어지럽더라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네, 오늘 미스터황의 도전 윤성빈 선수의 제자리 높이 134cm를 조금 넘은 137cm 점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윤성빈 선수님께서 점프하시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34cm도 진짜 가볍게 올라가셨거든요. 제 생각에 마음 먹고 뛰시면 140cm 뭐 그 이상으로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예, 윤성빈 선수님께서 재미로 도전한 어떤 기록에 저는 약간 죽자고 달려들어가지고 오늘 간신히 성공을 했는데, 그래도 사실 진짜 기대를 못했어요. 한 120cm까지만 해도 성공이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도전을 한 건데 저도 생각지 못한 성공을 이뤄가지고 대단하고, 여러분 헬스장에서 이런 바디빌딩식 웨이트 트레이닝도 좋지만 긴 functional 트레이닝 이런 크로스핏 체육관에서 하실 수도 있고요.
성취감이 장난 아니네.
기능적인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능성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아무튼 오늘 도전 이렇게 137cm 네, 점프에 성공을 했고요. 자, 미스터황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도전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황 그리고 2PM 크루였습니다.
예!